여기는 경남 밀양시 상동면입니다. 안녕하세요. 밀양 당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집 지을 준비가 모두 준비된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진입로입니다. 이미 길이 잘 포장돼 있고 경사가 완만하여 차량 진입이 수월하겠습니다. 펜스로 울타리와 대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풀이 많이 자라 있지만 우리 토지는 반듯하게 생겨 활용도가 좋습니다. 석축을 쌓아놨고 우수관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농작물을 심어 놓았지만 전용비를 완납하였고 건축허가가 이미 나 있는 땅이라 내 집을 지으면서 나만의 방식으로 꾸밀 수 있겠습니다. 6평 농막도 설치돼 있습니다. 주방과 화장실이 있고 2명은 충분히 쉬었다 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전망 좋고 적당한 크기의 땅이고 모양도 반듯해서 활용하기 좋은 땅입니다. 건축허가 모두 받아놓은 상태이고 석축, 수도, 전기 등 기반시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1억 3천만 원입니다. 살고 싶었던 집이 있었다면 이 땅에 바로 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보금자리가 될 이곳. 이 땅의 주인이 되어보세요. 밀양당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